네, 안녕하세요. 배우 강민우의 몸에 좋은 리뷰. 요즘 특히나 유해세균 바이러스 때문에 되게 힘들잖아요. 그래서 오늘 그 고민을 해결해줄 엄지나라 휴대용 자외선 살균기입니다. 다양한 상황에 활용이 가능한데요. 마스크, 칫솔, 의류 등 멸균이 필요한 곳에 십 회 정도 왕복 살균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정말 실생활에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유에스비 충전 단자를 넣어 휴대성을 확보, 유브이 파장 중 가장 살균력이 강한 유브이씨 엘이디를 사용. 제품을 거꾸로 돌리면 전원이 자동으로 차단됩니다. 지금까지 활용성 높은 휴대용 자외선 살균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